오늘부터 아마추어 분들의 문제점을 낱낱이 파헤쳐서 싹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저만 따라오세요. 이쪽, 이쪽. 끝, 끝, 요 끝.
오,
시원시원하죠? 이 정도만 돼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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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윤민정 프로입니다. 네, 받고 싶은 레슨이 어떤 거예요?
그 어프로치 숏 게임을 칠 때 볼을 좀 당겨 친다거나 top ball을 치는 경우가 좀 많아서 거리 미스가 좀 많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럼 제가 스윙을 몇 개 볼게요.
네.
그냥 편하게 연습장에서 연습하듯이 몇 개 한번 쳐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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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몸이 너무 좋으세요. 키도 크시고 너무 멋있게 칠 수 있는 피지컬 갖고 계신데 50m 정도 한번 쳐보실래요? 고치기 좀 힘들 것 같은데요. 풀스윙 한 번만 보여주세요.
풀스윙이요.
좀 쉬는 스윙을 하고 계시잖아요. 좀 안타까웠죠, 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요런 거.
네.
요런 게 가끔 나와가지고.
풀스윙 보여주세요. 80. 혹시 운동 같은 거 따로 하신 거 있으세요?
축구야구 농구 다 해.
힘이 좋으시구나. <laughs> 어프로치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어프로치를 고칠 때가 아니었어요, 그때. <laughs> 일단 제일 큰 문제점이요.
네,
30m 칠 때랑 풀스윙 할 때 어드레스가 똑같아요.
네.
30m 어드레스 한번 잡아보세요.
뭐 똑같이 잡고 있어요, 실제로. 그냥 뭐, 예, 예, 네.
그죠? 그리고 80m 쳐보세요 하면은 그대로 깜짝 놀랐어요.
똑같아요. 예, 예.
그래서.
어, 달라야 되나요?
그럼요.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그리고 팔로만 엄청 치고 계세요, 지금.
네. 예,
팔로만 치면서 계속 걷어내고.
예,
몸통 스윙이라고 하잖아요. 스윙 전혀 없어요.
예, 예.
그리고 꼬임이나 이런 게.
어, 음, 네, 네, 네,
볼은 굉장히 잘 뜰 것 같아요, 풀스윙 했을 때는. 좀 쉬는 스윙을 하고 계시잖아요. 너무 멋있게 칠 수 있는 피지컬 갖고 계신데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걷어내는 스윙을 하시니까 좀 안타까웠죠, 보고. 그리고 이제 30m나 이런 거 할 때는 탑볼이나 왼쪽으로 가는 게 많아지는 이유가 치면서 이렇게 앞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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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 몸이요.
힘수 앞으로 이렇게. 그렇죠.
음, 음,
열리는 게 굉장히 많아요. 30m 한번 다시 쳐보실래요? 또 이런 식으로 그냥 몸으로 쭉 밀고 나가는 게 너무 많아요.
음,
회전이 되는 게 아니라.
어프로치 칠 때 좀 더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이언보다 그냥.
지금 몸도 되게 좋으시고 체력 좋으신데 그에 비해서 어드레스는 요만해요.
네, 네, 네,
요만하고 요만하니까 체중 이동도 안 되고 팔로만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어깨 턴이 될 수가 없어요.
네, 어,
체육 조건을 전혀 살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 어드레스만 조금 벌렸어도 어깨 턴이 되잖아요.
음, 네네, 어,
그죠? 일단은 전체적인 스윙을 먼저 잡아야겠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거 고치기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어프로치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고칠 부분이 이제 일단 팔로만 치는 경향이 너무 많아서 요거를 이제 몸통 스윙으로 조금 바꿔보는 게 어떨까.
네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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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아이언 스윙도 이제 조금씩 고쳐질 거고, 이제 전체적으로 어드레스나 스타일, 어프로치 스타일 조금씩 변화를 주면은 숏게임 거리감이나 이런 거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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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는 이제 2부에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